미국 동남부 한인사회 행사들과 인물 동정을 알려드리는 동남부 한인사회 주말 브리핑.
주말 브리핑 제작에 도움 주신 분들입니다. 경험과 실적이 증명하는 김효지 부동산 전문인.
절세의 지혜를 나눠드립니다. 이상회계법인.
당신의 편에서 보험사를 상대해주는 제이슨 문 손해사정사.
한 곳에서 시작되는 안정된 미래, 선우앤선우 종합보험.
학자금과 대학 입시 상담은 AGM Institute.
20년의 경험과 실력과 노련함, 우리들 척추신경원.
고객과 직원을 지켜주는 스니즈가드. 지금 주문하세요. 배너앤프린트. 30년 손맛, 케이터링의 명가 참사랑.
동남부 한인사회 주말 브리핑 지금 시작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어제 백악관 브리핑 서두에 깜짝 등장해 지금 당장 교회, 회당, 모스크 등 예배처소의 문을 열도록 허락해주라고 주지사들에게 촉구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일부 주지사들이 liquor store나 낙태 시술을 필수 업종으로 분류하면서도 예배처소를 필수 업종에서 빠뜨리고 있다고 지적하고 예배처소는 필수적 서비스를 제공하는 필수적 장소라고 말했습니다. 대통령은 미국은 더 많은 기도가 필요하다며 당장 이번 주말 예배드릴 수 있도록 허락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무엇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런 발언을 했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메모리얼 연휴 기간 동안 미국민들의 가정에서 일어날 만한 화두거리 한 개를 던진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이상회계법인과 한솔회계법인이 합병했습니다. 둘루스에 위치한 이상회계법인은 오랜 전통을 가진 최환영 회계사 사무실을 인수한 곳으로 애틀란타 한인사회에서는 대표적인 한인회계법인 중 한 곳입니다. 한솔회계법인의 이기상 CPA는 자산투자관리 분야의 전문성을 인정받은 인물인데요. 이기상 회계사가 이상회계법인에 합류함에 따라 이상회계법인은 절세를 통한 은퇴 플랜으로 잘 알려진 이상엽 회계사와 더불어 더욱 확대된 세무회계 서비스를 제공하게 됐습니다. 최근 이 두 회계사는 뉴스앤포스트의 미주알 코주알에 출연해 연방정부의 코로나 바이러스 긴급 구제 지원책 중 하나인 EIDL에 대해 소개해 큰 호응을 얻은 바 있습니다.
미 동남부 한인 외식업협회가 안심업소 포스터와 스티커를 발행한다고 밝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협회 측은 현재 코로나19로 인해 식당 영업이 일부만 허용된 상태이고 앞으로 전체적으로 재개가 될 조짐이 있지만 고객들은 이제 위생과 안전을 더욱더 주시하게 됐다면서 식당에 방문하는 고객들이 안전한 업소라는 인식을 갖고 편안히 식사할 수 있도록 안심업소 포스터를 영문과 한글로 제작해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김종훈 회장은 협회에 속한 한인 외식업소들은 특별히 위생교육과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처한 안전교육을 실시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한국에서 유행하고 있는 조리사용 위생마스크를 공수해와 회원업소에 배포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협회 측은 식당 내에서 손님과 직원 간의 접촉을 최소화하면서도 매출 확대에 도움이 되도록 QR코드 메뉴판을 제작해 무료로 제공하고 있는데요.
현재 조지아 주정부는 식당 내에서 일회용 메뉴를 사용하거나 사용된 메뉴는 매번 고객이 사용한 뒤 소독하도록 규정하고 있어서 이러한 불편을 없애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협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희우 재향군인회 미 남부지회장이 22일 향년 75세를 일기로 별세했습니다. 고인은 최근 암 수술을 받는 등 투병 생활을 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병대 제169기 출신인 고인은 지난 2004년부터 2010년까지 조지아 해병 전우회장을 역임하고 2011년부터 2015년까지 재향군인회 미 남부지회 부회장을 지낸 뒤 지난 2015년부터 회장으로 활약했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애틀란타 코로나19 범한인 비상대책위원회는 오늘 낮 12시부터 오후 2시까지 애틀란타 한인회관에서 제2차 구호품 나눔 행사를 개최합니다. 지난 16일 열린 코로나19 필수용품 배포에 이어 두 번째로 열리는 이번 행사는 위생용품에 이어 쌀과 라면 등 식료품이 담긴 가방 300개를 배포합니다. 비대위 측은 이번에 배포되는 구호품이 주 패밀리 재단에서 기부한 성금 1만 달러로 준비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연방정부의 긴급지원금이나 실업수당 등 정부 혜택을 받지 못하는 서류 미비자와 유학생, 경제적으로 고통받는 싱글맘과 싱글대디, 그리고 극빈층에게 나눠주는 것인데요. 비대위 측은 신분증이나 신원검사를 하지 않는 만큼 편안한 마음으로 와서 받아가라고 당부했습니다.
어제 애틀란타를 방문한 마이크 펜스 부통령은 브라이언 켐프 주지사와 최근 문을 다시 연 조지아주 식당 주인들을 칭찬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너무 이른 결정을 내린 것이라고 비판을 받아왔던 켐프 주지사의 결정에 힘을 실어준 셈인데요. 펜스 부통령은 조지아가 국민 건강 지침을 염두에 두면서도 경제 재시동에 처음이자 가장 공격적으로 나서면서 전국적인 모범이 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펜스 부통령의 이 같은 발언은 트럼프 대통령이 켐프 주지사에 대해 했던 말을 다시 구성하게 해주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켐프 주지사가 네일샵이나 태투 파를러를 오픈하려 한다는 것을 놓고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돌직구를 던졌지만 그와 동시에 켐프 주지사는 강한 사람이라며 그가 스스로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행동하라고 말했다고 밝혔더랬습니다. 백악관은 계속해서 켐프 주지사의 뒷심이었던 것을 반증한 셈입니다.
앨라배마주가 영화관과 볼링장 및 서머캠프들을 어제부터 다시 엽니다. 앨라배마주의 코로나19 환자 수가 증가하고 일부 지역에서는 코로나19 환자를 위한 병실이 부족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케이 아이비 주지사는 학교나 워터파크 같은 일상생활에 대한 규제를 풀고 있는데요. NPR 방송은 앨라배마주에서 전체 코로나19 환자의 3분의 1이 지난 2주 동안 발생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앨라배마주에서 가장 큰 두 개의 고등학교가 이번 주 야구장에서 졸업식을 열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지난 21일 발표된 주지사 행정명령은 어제부터 오는 7월 3일까지 시행될 예정인데요. 소매점들이 수용 인원의 50%까지 손님을 받을 수 있고 식당, 술집, 양조장도 다시 문을 열 수 있게 했습니다.
강한 바람을 동반한 폭풍우가 어제 남부 평야를 가로질러 남동쪽으로 이동하면서 노스캐롤라이나와 사우스캐롤라이나에서 4개의 토네이도가 발생했는데요. 곳곳에서 나무와 전신주가 바람에 쓰러지면서 수십만 가구의 전기가 끊기고 주택과 차량이 파손되는 등 피해를 입혔습니다. 특히 사우스캐롤라이나 샬롯에서 한 명이, 또 노스캐롤라이나에서도 한 명이 강풍과 관련한 사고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오클라호마, 아칸소, 텍사스를 가로지르는 폭풍우가 몰아치고 있는데요. 기압의 세력이 동쪽으로 계속 이동함에 따라 이른 오후쯤이면 소강 상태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빌 리 테네시 주지사는 비즈니스 리더들이 요구할 경우 주 방위군을 파견해 코로나19 검사를 지원하겠다고 약속했다고 AP통신이 보도했습니다. 리 주지사는 어제 테네시 상공회의소 행사에서 온라인 생중계로 이 같은 내용을 발표했는데요. 리 주지사는 테네시주가 코로나 바이러스 발생 당시 미국에서 처음으로 다시 문을 연 주 중 하나라면서 테네시주의 높은 검사 비율을 내세웠습니다. 사업체들이 이미 주 방위군의 지원을 요청하고 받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알려진 것이 없지만 조지아주의 경우에는 방위군이 장기 요양시설에서 근로자와 입주자 전원이 매일 코로나19 검사를 받도록 지원한 바 있습니다.
일자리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2020년 6월 중 오픈할 예정인 이플렉스에서 시민권자나 영주권자로 취업의 결격 사유가 없는 음악 선생님을 찾습니다. 피아노, 스트링, 금관, 목관 전공자 우대하며 preschool, after school, summer school 및 체육 선생님도 모십니다. 교육학 전공자는 우대합니다. 관심 있는 분은 희망 연봉을 기재한 이력서를 이메일로 보내시기 바랍니다.
둘루스와 엣지우드에 있는 여미 플레이스 레스토랑에서 매니저 혹은 서빙하실 분을 찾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전화 470-554-2280번으로 연락 바랍니다.
존스크릭 H마트에서 취업에 결격 사유가 없는 분으로 쇼핑카트 및 수산부에서 근무하실 분을 찾습니다. 관심 있는 분은 지원 분야와 희망 연봉을 기재한 이력서를 이메일로 보내면 됩니다.
도라빌에 위치한 뷰티 서플라이 조합에서 파트타임이나 풀타임으로 근무하실 창고직 및 delivery 하실 분을 찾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전화 470-299-3240 혹은 678-900-5434번으로 연락 바랍니다.
우드스탁, 몰 오브 조지아, 존스크릭, 커밍, 다슨빌에 위치한 카니하우스에서 호스트, 서버, busser, dishwasher, sous chef, 히바치 셰프 및 매니저를 찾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이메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2020년 5월 23일 동남부 한인사회 주말 브리핑, 지금까지 홍성구였습니다.
최은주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